물만 부어 간편하게 만드는 나만의 막걸리, 디톡 막걸리 파우더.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. 정성 가득한 다양한 레시피로 특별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나만의 생막걸리를 만들어 보세요. 디톡 막걸리 파우더와 함께하면 더욱 특별해지는 마법. 김치 유산균의 자연 발효로 생긴 천연 탄산의 청량함을 입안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. 100% 국내산 쌀과 살아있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웰빙 수제 막걸리. 인공 감미료를 넣지 않은 천연 그대로의 건강한 생막걸리. 숙취 없는 가벼운 내일까지 언제 어디서든 쉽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생막걸리. 디톡 막걸리 파우더.